여러분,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시점이 훗날 금융 역사에서 어떤 의미로 기록될지 상상해 보셨나요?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2026년은 전 세계 금융시장의 인프라 자체가 통째로 바뀌는 그야말로 번개 같은 한 해가 될 거라는 건데요. 나스닥과 DTCC 같은 거대 금융기관들이 이미 분산원장 기술로의 대전환을 선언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바로 XRP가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최근 시장에서는 IMF나 BIS 같은 국제기구들이 XRP의 가격을 이미 수천 달러로 정해놓았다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물론 당장 5천 달러나 12천 달러라는 숫자가 현실적이지 않게 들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숫자의 진위 여부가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결제 시스템을 연결하는 표준 브릿지 자산으로서 XRP가 기능하려면 물리적으로 그 정도의 가치를 지녀야만 엄청난 규모의 유동성을 감당할 수 있다는 수학적 필연성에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나스닥은 2026년 3분기까지 모든 주식과 ETP를 토큰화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이미 SEC에 관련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나스닥이나 DTCC가 만드는 폐쇄적인 네트워크들은 자기들만의 성벽과 같습니다. 이 수많은 성벽 사이를 누가 연결할까요? 바로 중립적이고 속도가 빠른 공용 블록체인이 필요합니다. 제도권 자금이 토큰화되어 쏟아져 들어올 때 그 길목을 지키고 있는 것이 바로 리플 레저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전 세계 은행들의 계좌에는 실시간 결제가 안 된다는 이유만으로 잠겨있는 돈이 무려 수백조 원에서 수천조 원에 달합니다. 이걸 노스트로 보스트로 계좌라고 하는데요. XRP를 사용하면 이 잠겨있는 돈을 단 몇 초 만에 해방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은행 입장에서는 단 1초도 쉬지 않고 이 자금을 운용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게 되는 건데, 이건 금융기관들에게 수천억 달러의 가치를 선사하는 일과 같습니다. 생각해보세요. JP 모건이 발행한 코인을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기꺼이 보유하려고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 경쟁 관계인 은행들은 상대방의 자산 리스크를 떠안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신뢰를 가진 XRP 같은 중립적인 브릿지 자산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특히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와 XRP의 조합은 규제와 효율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완벽한 신의 한 수가 될 것입니다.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수백 개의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미카 프레임워크부터 일본의 SBI 그룹, 그리고 남미와 동남아시아의 송금 시장까지 이미 장악을 시작했다는 거죠. 심지어 마스터카드와 같은 결제 거인들과도 실시간 카드 결제 테스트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제 더 이상 리플이 성공할 것인가를 묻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얼마나 거대하게 성공할 것인가만이 남았을 뿐입니다. 지금 우리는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가장 거대한 자산의 대이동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지엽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수백 년간 세계 경제를 지배해온 낡은 금융의 질서가 무너지고 수조 달러의 자본이 디지털이라는 새로운 영토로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는 자본의 대홍수가 시작된 것입니다. 모두가 시세가 지루하다며 시장을 떠날 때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이미 거대한 움직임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 비들이라는 토큰화 펀드를 출시한 사건. 이것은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닙니다. 전 세계 1경 원의 자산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전 세계를 향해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이제 모든 금융자산은 결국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화될 것이다. 실제로 보십시오. 출시와 동시에 수천억 원의 거대 자본이 블랙록이 깔아놓은 판으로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득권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종이 화폐의 시대는 끝났으며 이제는 실물 자산 토큰화라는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지 못하면 도태된다는 것을 말이죠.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소름 돋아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블랙록이 이더리움을 먼저 건드렸다고 해서 리플이 뒤처진 걸까요? 아닙니다. 블랙록 같은 거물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리플만이 가진 압도적인 전송 속도와 완벽한 제도권 인프라입니다. 그들이 숨죽이며 노리는 다음 타겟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smart contract입니다. 리플의 속도에 블랙록의 거대 자산이 얹어지는 순간 전 세계 금융의 패권은 통째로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기관들이 왜 소문도 없이 밑바닥에서 물량을 쓸어 담는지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블랙록의 소식을 놓쳤다 하더라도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이제 거대한 폭발의 서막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파괴적이고 거대한 진짜 도화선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왜 하필 리플을 최후의 퍼즐로 선택했는지 그 답은 명확합니다. 리플의 심장이 단순한 송금용 엔진에서 지구상의 모든 자산을 빨아들이는 블랙홀 엔진으로 완전히 교체되는 그 운명의 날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리플이라는 거대한 항공모함이 엔진을 예열하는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손 놓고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이 거대한 지각 변동의 틈새에서 리플의 낙수 효과를 가장 먼저 받아낼 수익의 기폭제를 선점해야 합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제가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어쩌면 이 영상이 삭제될 수도 있는 조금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차트를 보고 얼마 간다는 식의 유튜버들의 뇌피셜이 아닙니다. 지금 월가의 가장 깊숙한 곳, 일반 대중에게는 절대 공개되지 않는 비공개 회의실에서 오고 가는 진짜 돈의 이동에 관한 이야기니까요. 여러분, 지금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뿌리째 뽑혀나가고 다시 심어지고 있다는 걸 느끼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코인이 좀 오르네, 트럼프가 당선됐네 정도로 생각하고 넘깁니다. 하지만 그건 빙산의 일각조차 되지 못합니다. 지금 월가의 거물들, 그리고 워싱턴의 권력자들은 새로운 머니게임의 rulebook을 이미 다 써놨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그 새로운 판의 중심에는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이 없습니다. 이더리움도 아닙니다. 그 가장 은밀하고 거대한 자리는 바로 리플, XRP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계층 이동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사다리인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실 겁니다. 상상력을 좀 발휘해 봅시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의 집무실입니다. 그곳에 펼쳐진 화이트보드에는 무엇이 적혀 있을까요? 단순히 비트코인 현물, ETF 흥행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모든 자산의 토큰화입니다. 래리 핑크는 이미 수차례 공개석상에서 힌트를 줬습니다. 미래의 금융은 토큰화될 것이다라고요. 하지만 대중들은 그 말의 진짜 무게를 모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심지어 국가의 부채인 국채까지 디지털화되어 24시간 멈추지 않고 거래되는 세상. 그게 그들이 그리는 파이낸스 2.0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천문학적인 자산들이 디지털화되었을 때 그 데이터들이 어떤 고속도로를 타고 움직일까요? 비트코인은 너무 느립니다. 이더리움은 수수료가 비쌉니다. 기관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하며 국경 없이 즉시 결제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바로 XRP 레저가 등장합니다. 블랙록이 바보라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그들은 XRP 레저 기반의 인프라를 테스트하고 검증을 마쳤습니다. 블랙록이 최근 토큰화된 펀드 BUIDL를 출시하고 미 국채를 블록체인 위로 올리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이 모든 자산의 유동성을 공급할 유일한 혈관, 그게 바로 XRP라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의 귀환입니다. 지난 몇 년간 리플을 억누르던 건 기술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SEC라는 정치적 족쇄였죠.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기조는 명확합니다. 미국 우선주의, 그리고 달러 패권의 유지입니다. 미국 정부 입장에서 달러의 힘이 약해지는 지금 디지털 세상에서 달러 패권을 유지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미국 기업이 만든 미국이 통제 가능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대항마, 그게 바로 리플입니다. 트럼프 캠프 주변의 금융자문단들이 리플 경영진과 접촉하고 있다는 소문, 단순한 찌라시가 아닙니다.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의 사임 압박, 그리고 친크립토 정책의 급부상. 이 모든 시나리오는 리플이라는 야수가 족쇄를 끊고 달릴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는 작업입니다. 리플 소송 종료는 이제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의 문제입니다. 이 거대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바로 리플이 준비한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또 다른 스테이블 코인 아니냐라고 묻습니다. 아닙니다. 이것은 기관 전용 결제 라인입니다. 골드만삭스, JP모건, 시티은행 같은 메이저 은행들이 그동안 왜 코인 시장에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못했을까요? 변동성 때문입니다. 하지만 법정화폐와 1대1로 연동되는 RLUSD가 XRP 레저 위에서 돌아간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를 두고 업계에서는 넥서스 시스템의 완성이라고 부릅니다. 365일 24시간 전 세계 은행의 장부가 실시간으로 통합되고 정산되는 시스템. 기존에 낡아빠진 스위프트망을 대체할 새로운 혈관, 그 혈관 속을 흐르는 피가 RLUSD고 그 혈관을 지탱하는 근육이 바로 XRP인 것입니다. 이건 투자가 아닙니다. 인류 금융 역사상 가장 거대한 인프라 공사가 시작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시장의 흐름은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요? 과거를 한번 돌이켜 봅시다. 지금까지의 코인 시장은 개인이 주도했습니다. 도지코인이다, 시바이누다 하는 밈코인에 너도나도 몰려가서 도박하듯 돈을 던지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이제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월가의 진짜 대형 플레이어들이 직접 선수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블랙록, 시티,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기관들이 들어와 시장의 바닥을 콘크리트처럼 단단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 바닥은 더 이상 개미들이 팔아치운다고 해서 흔들리는 모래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부터 변동성은 줄어들 것이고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견고하게 마치 계단을 밟고 올라가듯 꾸준히 상승할 것입니다. 바로 이런 방식으로 부의 거대한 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현재 리플에는 엄청난 규모의 공매도 물량이 쌓여 있습니다. 만약 이들이 청산당하는 시점이 오면 가격은 단순히 오르는 게 아니라 420달러에서 440달러까지 순식간에 튀어오르는 숏 스퀴즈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기관들의 매집 패턴과 맞물려 그 유명한 하키스틱 형태의 수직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될 겁니다. 그러니 지금의 3달러 XRP는 단순히 싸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지금 물밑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고려하면 말 그대로 비정상적인 가격 오류 상태인 겁니다. 레일은 이미 깔렸고 주요 플레이어들은 자리를 잡았습니다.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이 흐름이 완성되기 전에 먼저 자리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나중에 뉴스 보고 뒤늦게 따라붙을 것인가? 이번 사이클이 무서운 이유는 기관들이 더 이상 실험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자금을 배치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리플은 ODL과 RLUSD를 통해 실물 결제 시스템의 심장부와 연결되었습니다. 3달러는 아직 개인이 참여할 수 있는 마지막 티켓입니다. 하지만 10달러가 넘어가면 심리적 부담이 생기고 20달러에 도달하면 대부분의 대중에게는 그림의 떡이 됩니다. 기관은 한번 들어오면 물량을 잠그기 때문에 그 이후 시장은 우리가 알던 시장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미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블록체인 시장에는 월가 기관들 외에 또 다른 가문 비즈니스가 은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가문의 코인들이 시장을 흔들었던 것처럼 최근 일론 머스크 일가에서도 거대한 프로젝트를 물밑에서 준비하고 있다는 첩보가 입수됐습니다. 머스크 가문은 스페이스X, 테슬라, 뉴럴링크에 이어 이제 블록체인까지 손을 뻗치고 있습니다. 이걸 단순히 사업 하나 늘리는 걸로 보시면 안 됩니다. AI와 우주산업 그리고 블록체인을 결합해서 아예 새로운 생태계를 독점하려는 머스크 가문의 big picture가 포착된 겁니다. 최근 머스크의 동생 킴벌 머스크가 주도하는 지속가능 금융 프로젝트가 알고 보니 머스크 가문을 주축으로 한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 구축 실험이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형인 일론 머스크가 깔아놓은 AI와 X 플랫폼 인프라 위에 동생이 설계한 코인 시스템을 그대로 얹어버리는 구조인 겁니다. 이 퍼즐이 맞춰지면 어떻게 될까요? 머스크가 소유한 X 안에서 곧바로 거래와 결제가 가능한 실물 결제형 코인 생태계가 열리는 겁니다. 이미 시장 내부에서는 이 중심축이 될 머스크 패밀리 코인 후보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AI 결제 특화 코인, 위성 데이터 연동 코인, 심지어 테슬라 에너지 거래 코인까지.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머스크의 공식 언급이나 지원을 받게 된다면 트럼프 코인이 폭등했던 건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머스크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전 세계 유동성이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갈 겁니다. 뉴스에 나오고 기사화된 뒤에 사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버스는 떠난 뒤니까요. 지금 아무도 모를 때 먼저 자리를 잡은 사람들만이 2025년에 진정한 졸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와 연결된 구체적인 코인 이름들, 그리고 현재 기관 자금이 은밀하게 유입되고 있는 초기 데이터까지 한 번에 정리했습니다. 이 정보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질문에 답변과 함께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는 가볍게 소비되는 투자 찌라시가 아닙니다. 전 세계 자본과 기술이 움직이는 거대한 소용돌이의 한가운데 그 태풍의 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AI, 위성, 블록체인, 그리고 머스크. 이 네 가지가 폭발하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새로운 시장의 탄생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 진심을 담아 한 가지 부탁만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 또한 인생의 밑바닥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철저한 실패와 좌절 속에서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건 대단한 행운이 아니라 누군가가 내밀어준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여러분께 그 손길을 내밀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정보를 나누는 겁니다. 대신 딱 하나만 약속해 주십시오. 이번 기회를 통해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웃게 되신다면 그 수익의 1%, 아니 0.5%라도 좋습니다. 예전의 저처럼 그리고 지금의 여러분처럼 힘든 시간을 견디고 있는 주변의 이웃들에게 기부해 주십시오. 우리가 만드는 이 부의 흐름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생명줄이 되기를 바랍니다.